안녕하세요. 오늘 당신과 함께 좀 깊이 들어가 볼 주제는 죄의 처리와 우리의 자세입니다. 살면서 누구나 마주치는 문제인데 막상 이걸 어떻게 다뤄야 하나 좀 막막할 때가 많잖아요. 죄라는 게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주고 또 그 안에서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지 이 질문의 실마리를 찾으려고 오늘은 좀 특별하게 네 가지 성경 본문을 가져왔습니다. 열왕기하 24장, 그리고 히브리서 6장, 요엘 3장, 마지막으로 시편 143편입니다. 네, 이 본문들이 시대도 다르고 상황도 다른데 죄 문제란 또 거기에 대한 반응, 우리가 뭘 붙잡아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참 놀랍도록 일관된 메시지를 주는 것 같아요. 때로는 좀 예상치 못한 통찰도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본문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죄의 현실부터 시작해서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질 수 있는 희망, 또 하나님의 공정한 기준은 뭔지, 그리고 결국 우리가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 좀 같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이게 그냥 정보 전달이 아니라 이 이야기들 속에서 당신에게 아, 이게 정말 와닿는구나 하는 그런 의미를 찾아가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본문 열왕기하 24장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 유다 왕국의 정말 마지막 진짜 암울했던 시기잖아요. 여호야김, 여호야긴 왕때인데 계속되는 불순종 끝에 결국 바벨론 침략 그리고 포로, 이 파국을 맞이하게 되죠. 읽다 보면 숨이 턱 막히는 느낌도 들어요.
그렇죠. 열왕기하 24장은 죄의 결과가 이게 그냥 뭐 관념적인 게 아니라 얼마나 실제적이고 또 파괴적인지를 정말 여실히 보여주는 부분이죠. 여기서 근데 좀 주목할 점은 이 재앙이 어느 날 갑자기 뚝 떨어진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미 수많은 선지자들이 계속 경고를 했거든요. 그런데 지도자들도 그렇고 백성들도 귀를 닫아버린 거죠. 성경에서도 딱 짚어서 말하잖아요. 이 일이 유다에 임함은 곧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들을 자기 앞에서 물리치고자 하심이니 이는 므낫세의 지은 모든 죄 때문이며 뭐 이런 식으로요. 그러니까 오랜 시간 쌓이고 쌓인 죄가 뭐랄까 임계점을 넘어버렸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마치 댐에 금이 가다가 결국 확 터져버리는 것처럼요.
아, 므낫세 때부터 누적된 죄라고 딱 명시하는 걸 보면 이게 죄라는 게 그냥 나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고 공동체 전체, 또 역사적인 무게까지 있다는 거네요. 한두 번 실수한 게 아니라 계속 외면하고 불순종한 게 결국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낳는다는 거. 와, 이게 그냥 옛날 이야기로만 들리지가 않네요, 정말.
맞습니다. 이 이야기의 핵심 메시지 중 하나는 죄를 가볍게 여기는 그 태도 자체가 이미 심각한 문제라는 경고예요. 아, 뭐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는 마음들이 쌓이고 쌓여서 공동체 전체를 무너뜨릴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죄를 처리한다는 건 먼저 이 죄의 무게, 그 파괴력을 정직하게 인정하는 데서부터 시작해야 하는 것 같아요. 나 하나쯤이야. 이게 아니라 나의 선택이 공동체와 역사 속에서 어떤 의미를 갖는지 돌아보게 만드는 거죠.
죄의 무게를 생각하면 진짜 마음이 무거워지는데 그럼 우리는 그냥 절망하고 있어야 하나요?
근데 다행히 성경은 여기서 끝나지 않죠. 다음 본문인 히브리서 6장으로 넘어가 보면 분위기가 확 달라지잖아요. 여기서는 믿음의 기초에만 머물지 말고 성숙함으로 나아가라 이렇게 권면하죠. 특히 그 아브라함 이야기가 참 인상 깊었어요.
네. 히브리서 6장은 참 흥미로운 관점을 주죠. 특히 아브라함의 예시를 드는 부분 있잖아요. 그게 그냥 단순히 오래 참으면 복받는다 뭐 이런 교훈을 넘어서는 것 같아요. 여기서 제일 놀라운 지점은 제 생각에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 그냥 약속하신 게 아니라 자신을 두고 맹세하셨다는 그 사실이에요.
아, 그냥 약속이 아니라 맹세까지. 그게 왜 그렇게 특별한 건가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전능하신 분이 뭘 보증할 다른 게 없으니까 자기 자신을 걸고 맹세를 하신다는 건 그 약속이 인간이 좀 연약하던 실패하던 그거랑 상관없이 반드시 지켜질 거라는 절대적인 보증인 거죠. 아브라함이 완벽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신실하시기 때문에 그 약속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바로 그게 담보인 거죠. 이게 바로 우리가 죄짓고 실패하고 넘어지는 현실 속에서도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근본적인 이유가 됩니다. 우리의 어떤 노력이나 자격 때문이 아니라 절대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 그분의 맹세에 소망의 닻을 내리는 것. 이게 바로 히브리서가 말하는 성숙함으로 나아가는 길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라는 표현처럼요.
그렇군요. 와, 소망의 근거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의 맹세에 있다. 이거 정말 강력한 위로인데요. 우리가 죄 때문에 넘어지고 실패하더라도 하나님의 약속 자체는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니까요. 아, 그러면 단순히 죄 안 지으려고 막 애쓰는 걸 넘어서서 이 약속을 굳게 붙드는 그 믿음의 싸움이 더 중요하겠네요.
불구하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다시 일어서는 것. 그분의 약속에 기반해서 적극적으로 인내하고 소망하는 여정인 거죠. 아브라함처럼 오래 참아 약속을 받는 그 과정 자체인 거예요. 이것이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이라도 우리를 결국 구원으로 이끄는 힘이 되는 거고요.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 정말 든든한 희망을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다른 질문이 생겨요. 세상에는 여전히 불의하고 악한 일들이 너무 많잖아요. 그럼 하나님은 이걸 그냥 보고만 계시는 건가? 어떻게 다루시는 걸까? 이번에는 요엘 3장으로 넘어가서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또 다른 측면, 그러니까 공의로운 심판에 대해서 좀 살펴보죠. 요엘 선지자가 하나님 백성을 억압했던 이방 나라들을 심판하실 거라고 예언하는데 그 묘사가 상당히 강렬해요.
네, 요엘 3장은 읽는 사람에 따라서 조금 불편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뭐 내가 만국을 모아 데리고 여호사밧 골짜기에 내려가서 신문하리니 이런 구절들은 잘못 보면 꼭 복수극처럼 보이기도 하죠.
하지만 여기서 핵심은 그냥 이스라엘의 원수를 갚아준다 이런 차원이 아니에요. 좀 더 큰 그림에서 봐야 합니다. 이건 온 우주의 주권자이신 하나님께서 세상의 모든 불의와 악, 특히 당신의 백성을 향한 그 억압과 폭력에 대해서 최종적으로 공의를 세우시겠다 이런 선언이라고 봐야죠.
그러니까 특정 민족을 편애하거나 복수하는 게 아니라 이 왜곡된 질서를 바로잡고 하나님의 통치가 진짜 온 세상에 미친다는 걸 보여주는 사건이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그 내가 여호와 너희 하나님인 줄 너희가 알리라는 구절이랑 딱 연결되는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요엘의 심판 예언은요, 세상의 어떤 악행도 영원히 그냥 넘어가지 않는다는 것. 결국에는 하나님의 공정한 심판대 앞에 다 서게 될 거라는 우주적인 원리를 보여주는 거예요. 이게 우리한테는 죄를 가볍게 여기지 말고 하나님의 공의를 정말 두려워하며 경외해야 할 이유를 분명하게 제시하는 거죠. 동시에 이 심판 이야기 속에서도 놓치지 말아야 할 점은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구원과 회복의 약속이 함께 주어진다는 거예요. 요엘서 후반부에 나오죠. 그러니까 심판이 그냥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정의로운 통치가 완전히 실현되는 그 과정의 일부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 아, 생각만 해도 사실 좀 두려운 마음이 드는 게 사실인데요. 그렇다면 만약에 우리 자신이 그 심판대 앞에 서야 하는 상황이라면, 혹은 스스로 아, 내가 정말 죄의 무게를 느낀다, 이럴 때 우리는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아주 깊은 통찰을 시편 143편에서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윗의 기도로 알려진 이 시편은 읽어보면 정말 절절하죠.
네, 시편 143편은 다윗이 정말 극심한 고통, 어떤 절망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내용이잖아요. 영혼이 상하고 완전 어둠 속에 갇힌 것 같다고 막 토로하죠. 그런데 여기서 다윗이 취하는 태도가 이게 정말 놀라워요. 그는 자신의 억울함이나 뭐 정당성 이런 걸 주장하지 않아요. 내가 뭘 잘했고 어떤 선행을 했고 이런 걸 내세우지 않는단 말이죠.
오히려 주의 종에게 심판을 행하지 마소서, 주의 눈앞에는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나이다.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와, 이건 정말 충격적인 고백 아닌가요? 자기 자신을 포함해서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도 의롭지 않다. 이렇게 선언하는 거니까요.
그렇죠. 바로 이 부분이 시편 143편의 핵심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의로움으로는 도저히 기댈 수 없다는 걸 처절하게 깨닫고 오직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에만 의존하는 거예요. 시편 곳곳에 나오죠. 1절, 8절, 11절, 12절. 심판을 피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내 행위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자비뿐이다. 이걸 아는 거죠. 이것이 바로 심판이 지나가는 기도의 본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죄를 숨기거나 변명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벌거벗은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긍휼을 구하는 것.
하나님의 진노는 물론 죄를 향하지만 이처럼 정직하고 겸손하게 회개하는 기도는 그 진노를 돌이켜서 용서와 회복으로 나아가게 하는 통로가 되는 거죠.
자신의 의를 완전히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자비에만 매달리는 자세, 이것이 심판 앞에서 우리가 취해야 할 유일한 태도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어떻게 보면 이게 제일 어려운 일 같으면서도 또 생각해보면 유일한 살 길이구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렇습니다. 자신의 한계를 정직하게 인정하고 다른 길이 없음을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 그것이 바로 죄와 심판 앞에서 우리가 가져야 할 가장 지혜롭고 또 올바른 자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네 개의 성경 본문을 통해서 죄의 처리와 우리의 자세라는 참 깊은 주제를 함께 다뤄봤습니다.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먼저 열왕기하 24장은 죄가 개인과 공동체에 미치는 그 파괴적인 결과, 그걸 아주 냉정하게 보여주면서 그 심각성을 일깨워줬죠. 마치 빨간불, 경고등 같았어요.
네. 그리고 히브리서 6장은 그런 암담한 현실 속에서도 우리가 소망을 잃지 않을 수 있는 근거, 그게 우리 노력이나 자격이 아니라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맹세, 그분의 약속에 있다는 걸 다시 한번 상기시켜줬습니다. 절망 속에서도 붙잡을 수 있는 아주 든든한 닻과 같았죠.
이어서 요엘 3장은 세상의 모든 불의와 죄악에 대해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 반드시 있다는 걸 보여주면서 우리가 왜 하나님을 경외해야 하는지 그 이유를 분명히 했습니다. 뭐랄까 하나님의 주권적인 통치를 선포하는 우렁찬 나팔소리 같았다고 할까요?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편 143편은 그 두려운 심판 앞에서 우리가 취할 유일한 자세가 내 의를 내세우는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에 의지하는 것, 즉 겸손하고 정직한 회개임을 다윗의 기도를 통해 배웠습니다. 이게 심판을 지나서 생명으로 나아가는 문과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네 가지를 모아놓고 보니까 죄를 다룬다는 이 여정이 단순히 죄 짓지 말아야지 이런 결심을 넘어서는 훨씬 더 복합적이면서도 또 희망을 주는 과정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죄의 현실을 직시하되 열왕기하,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소망은 절대 놓지 않고 히브리서, 또 그분의 공의를 경외하면서 요엘, 궁극적으로는 아주 겸손하게 그분의 자비를 구하는 시편 143편, 이 네 가지 요소가 잘 균형을 이루는 게 중요하겠군요.
정확합니다. 이 네 본문은 서로 동떨어진 게 아니라 다 연결되어서 죄 문제에 대한 어떤 통합적인 시각을 제공한다고 볼 수 있어요. 죄의 심각성을 모르면 사실 회개의 필요성 자체를 못 느끼기 쉽고 또 하나님의 약속이나 자비를 모르면 절망에 빠지기 쉽죠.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를 잊어버리면 죄를 너무 가볍게 여기게 되고요. 이 모든 것을 아우르는 자세, 그러니까 정직한 인식, 흔들리지 않는 소망, 경외하는 마음, 그리고 겸손한 회개. 이것이 바로 죄의 문제를 건강하게 다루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나눈 이야기력이 당신의 삶에서 죄의 문제를 다루는데 좀 새로운 관점과 용기를 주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스스로에게 던져보면서 마무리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당신은 지금 당신의 삶에서 마주하는 크고 작은 죄의 문제들 앞에서 어떤 자세를 취하고 계신가요? 혹시 죄의 심각성을 애써 외면하고 있진 않은지, 혹은 하나님의 약속 대신에 내 힘을 더 의지하고 있진 않은지, 아니면 하나님의 공의를 잊고 있거나 겸손히 자비를 구하기보다는 나 자신을 정당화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이 질문에 대한 정직한 성찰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 통찰들을 당신의 삶에 실제적인 변화로 이어가는 출발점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단순히 죄책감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회복과 성장으로 나아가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의 죄악과 불순종의 길, 선지자의 경고를 듣지 않았네. 결국 나라 멸망하고 포로로 잡혀가니 죄와 그 결과는 비참함이었네. 오, 죄의 처리 하나님의 공의라. 나의 삶의 자세는 겸손과 회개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리니 주의 긍로 심판이 지나가게 하소서. 아브람처럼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네. 하나님의 맹세는 변치 않으시니 믿음의 초보에 머물지 않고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름이 나의 자세라. 오, 죄의 처리 하나님의 공의라. 나의 삶의 자세는 겸손과 회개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리니 주의 긍로 심판이 지나가게 하소서. 곡과 마곡 골짜기에서 열국을 심판하시니 주의 공의는 모든 불의를 갚으시네. 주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심을 보이사 당신의 백성에게 구원과 회복을 주시네. 오 죄의 처리 하나님의 공의라. 나의 삶의 자세는 겸손과 회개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리니 주의 긍휼로 심판이 지나가게 하소서. 주의 종에게 심판을 행치 마소서. 주의 눈앞에 의로운 자 없나이다. 심판이 지나가는 기도로 주께 부르짖으니 주의 인자하심이 나를 살리시네.